안녕하세요. 부처님 만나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사찰은 제주시 조천읍에 위치한 평화통일 불사리탑사입니다. 조선시대의 억불정책에 맞서 불교 중흥을 위해 헌신하다가 제주도로 유배되고 순교하신 허응당 보우대사와 환성 지안대사의 전법 정신을 잇고 법화경 사경 공덕으로 조국 통일과 세계 평화를 이룰 것을 염원하며 세운 사찰입니다. 1988년 10월 당시 제주 고관사 주지로 있던 도림스님이 불사를 시작하여 10년의 조성기간을 거친 후 1998년 8월에 완공하였습니다. 남방불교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불사리탑의 외양은 마치 인도산치의 사리탑 같은 형태를 띠는데 이는 석가모니 부처님 진신사리의 원력으로 세운 사찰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입구에 세워진 유니크한 모습의 일주문입니다. 민족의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의미로 백두산 천지를 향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벚꽃나무와 더운 지방의 나무가 혼재되어 심어져 있어서 더욱 이국적인 모습을 자아내고 있으며 꽃피는 봄의 화사한 절경이 예상되는 풍경입니다. 불사리탑은 높이 33m의 3층 건물로 불교에서 말하는 천상세계 33천을 상징합니다. 내부에는 법당을 비롯하여 약사전, 설법전, 선방, 사경실, 문화원 등의 공간이 있으며 건물을 빙둘러 3층 난간이 설치되어 탑돌이를 할 수 있는데 이는 신라 황룡사 9층 탑 탑돌이를 재현한 것입니다. 꼭대기의 황금사리탑에는 석가모니의 사리가 봉안되어 있으며 창건 이후 해마다 광복절에 법화경 사경 봉안식이 거행되어져서 현재 전국의 불자들이 손으로 베껴 쓴 사경이 20만 권, 사경을 보관하는 불탑이 50여 기에 이른다고 합니다. 불사리탑 1층 법당에 봉안된 약사여래불입니다. 1층은 둥근 우주의 완전한 평화와 행복을 상징하기 위해 바닥을 원형으로 만들었으며 면적도 원의 각도를 따라 360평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불사리탑 2층 법당에 모셔진 석가모니불입니다. 면적은 280평이며 8개의 기둥은 8정도를 의미합니다.
불사리탑 3층 법당에 봉안되어진 아미타불입니다. 면적이 108평인데 이는 108번뇌를 상징하며 모든 중생이 법당에서 번뇌를 벗고 부처님의 세계로 들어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불사리탑에서 바라본 조천 앞바다의 모습입니다. 허응당 보우대사와 판성 지안대사의 순교비입니다. 세계평화의 종입니다. 지장보살 천도 사경탑, 관세음보살 사경탑 등 평화통일불사리탑사에는 사경을 보관하는 불탑이 50여 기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내의 모든 불상과 탑은 모두 북쪽 바다를 바라보는 모습으로 조성되었는데 이는 부처님의 시선이 백두산 천지까지 향하게 하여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기원한다는 뜻입니다. 평화통일불사리탑사는 평화통일이라는 이름이 의미하듯 남과 북으로 양분되어 있는 안타까운 우리의 현실을 평화로 이어지게 하고자 하는 깊은 염원이 충만한 사찰이며 법화경을 사경하는 공덕으로 조국 통일과 세계 평화를 기원하는 거국적인 정성이 가득한 큰 의미의 불교 성지입니다.